시금치의 놀라운 건강 효능. 일. 눈 건강의 파수꾼, 루테인과 제아잔틴. 시금치가 눈에 좋다는 말은 과학적 근거가 매우 확실합니다. 시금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 루테인과 제아잔틴, 제악산틴이 풍부합니다. 황반 변성 예방. 이 성분들은 망막의 황반 밀도를 유지하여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현대인의 눈을 피로하게 만드는 스마트 기기의 청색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천연 필터 역할을 합니다. 백내장 위험 감소. 정기적인 섭취는 백내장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 시금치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천연 질산염, nitrate. 시금치 속의 질산염은 혈관을 오래 확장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고혈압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칼륨 성분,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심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엽산 folic acid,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줄입니다. 삼. 강력한 항암 및 항산화 작용. 시금치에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다양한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클로로필, 엽록소, 발암물질의 흡수를 방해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엠지진브와 에스큐디지, 시금치에 들어있는 특정 당지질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늦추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 감소, 알파 리포산 등 다양한 항산화제가 체내 유해산소를 제거하여 전신 건강을 돕습니다. 산대 뼈 건강과 혈액 응고, 비타민 K. 많은 분이 시금치 하면 철분을 떠올리지만 사실 비타민 K 보고라는 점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골밀도 강화, 비타민 K는 뼈의 단백질 대사를 조절하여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혈액 응고, 상처가 났을 때 혈액이 적절히 응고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오. 뇌 기능 향상과 치매 예방. 최근 연구들은 시금치가 뇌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인지 능력 유지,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를 매일 한 번씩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인지 연령을 실제보다 젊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신경보호, 비타민 K, 엽산, 베타카로틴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신경 손상을 방지합니다. 시금치 섭취 시 주의사항 및 팁. 신장 결석 주의. 시금치에는 옥살산, oxalic acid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있었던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하며 조리 시 살짝 데치면 옥살산 함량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지방과 함께 섭취. 시금치의 루테인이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따라서 참기름이나 올리브유와 함께 볶거나 무쳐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살짝만 데치기. 너무 오래 삶으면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씨와 엽산이 파괴됩니다. 끓는 물에 삼십 초 내외로 짧게 데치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는 우리 곁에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효능만큼은 어떤 비싼 영양제 못지않습니다. 특히 겨울 시금치는 당도가 높고 영양이 더 풍부하니 지금 시기에 자주 챙겨 드시면 좋겠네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